친구들 안녕, 최원재TV에 오늘은 아이스크림을 한번 찍어볼게요. 새로 나온 구슬 아이스크림 오레오.
구슬 아이스크림 오레오.
근데 맨 처음부터 이렇게 흔들어줘야 돼요. 네, 이제 한번 열어볼게요.
우와. 안에 스푼도 들어있네. 뚜껑을 열고. 우와. 아빠가 도와줄 거야? 괜찮아요? 자, 우리 친구들한테 한번 보여주세요. 구슬 아이스크림 오레오 버전.
오레오가
자, 우리 친구들한테 한번 보여줄게요. 아빠한테 한번 줘보세요.
크림에
크네요? 네, 친구한테 한번 보여줄게요.
오레오가 들어가 있어. 여기.
볼까요?
흘리면 안 돼.
네, 하얀색이랑 검은색 구슬 아이스크림으로 되어 있어요. 자, 우리 원재가 한번 먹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쿠키의 맛에 바닐라를 먹는 것 같아요.
아, 쿠키 맛에 바닐라 맛. 쿠키 and 크림 맛이네요.
아빠 약속해.
네.
내 지구젤리 2개 사줘야 돼.
네. 자, 오늘 원재랑 원래 지구젤리랑 구슬 아이스크림 먹방을 같이 하려고 했는데 원재가 킥보드 타고 오면서 아빠 호주머니에 넣어두었던 지구젤리를 잃어버리고 말았어요. 그래서 지구젤리 먹방은 아빠가 잃어버렸어.
아빠가 잃어버렸으면서.
그래서 내일은 지구젤리 먹방을 할 거고요. 자, 오늘은 구슬 아이스크림 먹방입니다. 원재 손 좀 내려주세요. 친구들 보게. 요소, 손. 그렇지. 천천히.
쿠키크림 맛이에요. 쿠키크림 맛.
아, 쿠키 크림 맛. 원재 구슬 아이스크림 맛 많이 봤잖아요. 딸기 맛도 먹어보고 레인보우 맛도 먹어보고 했잖아요.
전부 다 먹어봤죠. 근데 이건 못 먹었어.
이번에 새로운 맛인데 기존에 먹었던 구슬 아이스크림 맛 중에 어떤 게 제일 맛있었어요? 그게 제일 맛있어요.
오레오가 전 좋거든요.
아, 오레오.
자, 우리 친구들도 어우, 와,
맛있어요. 근데 여기 겉을 맡아보세요. 진짜 오레오 냄새 나요.
오레오 맛 향도 나고요.
쿠키에 바닐라를 섞어서 달고나를 만들어서 먹는 것 같아요.
아, 쿠키에 바닐라를 섞어서 달고나 맛이 난다고 하네요. 달다는 얘기죠. 와, 먹어본 아이스크림 중에 최고예요?
네, 최고예요. 레인보우가 원래 제일 최고였거든요.
네.
바뀌었어요.
이야, 원래 원재는 구슬 아이스크림 중에 레인보우가 최고였는데 오늘 바뀌었답니다. 뭐로? 오레오, 쿠키앤크림, 구슬 아이스크림. 와, 최고! 최고, 최고.
이제는 아이스크림에 있어서 최고예요.
지금까지 먹어본 아이스크림 중에 최고.
최고급 아이스크림.
최고급 아이스크림.
뽕따보다 더 맛있어요.
아, 맞아, 맞아. 우리 원재는 뽕따 아이스크림을 좋아했는데 뽕따보다 더 맛있다고 하네요.
설마 벌써 다 먹은 건가?
응. 한 숟가락 남았어.
마지막 한 숟가락.
먹을래?
친구들한테도 한번 먹을래? 양보하네요.
먹을래?
자, 우리 친구들, 자, 한번 맛보고, 자, 우리 원재 먹고 다 먹었으면 다 먹은 통도 한번 보여주세요. <gasps> 다 먹었다. 우와, 싹싹 다 긁어 먹었네요.
국물도 있어요, 국물.
국물까지 싹싹싹 다 비우고.
먹어볼게요, 이것도.
자, 다 먹었어요?
국물 남았어.
국물 남았어요? 자, 국물까지
싹쓸이하게 먹어주게.
싹쓸이하게. 따봉. 자, 다 먹었으면 자, 뚜껑 닫아주고요. 자,
쿠키가 남았나? 제일 좋은 쿠키.
그렇게 남았어요. 아, 친구들한테 한번 보여주고.
근데 왜 개똥 같지?
강아지 똥 같아요.
응.
자, 수저는 이제, 수저는 자, 이제 내려놓고.
아빠 먹어봐.
어우, 맛있어요. 자, 뚜껑 닫아주고.
좋아.
자, 뚜껑 닫아주고.
무언지 세상에. 안 먹어잖아.
자, 뚜껑 닫아주고. 자, 우리 친구들한테 이제 다 먹었는 거 보여주기 위해서 뚜껑 닫아주세요. 자, 아빠한테 주세요.
최고급 아이스크림이었어요. 제가 먹은 것 중에서.
자, 원재가 먹은 아이스크림이요. 자, 우리 친구들한테 한번 보여드릴게요. 구슬 아이스크림 쿠키앤크림 구슬 아이스크림 맛이었고요. 자, 우리 친구들도 먹고 싶은 친구들은 엄마한테 사달라고 하세요. 자, 마지막 우리 원재 친구들한테 마지막 인사 한번 해주고 끝마치도록 할게요.
친구들 안녕. 그리고 먹방TV 내일 또 찍어줄게요. 내일은 지구젤리랑 돈가스 한 번에 찍어볼게요.
자, 안녕. 내일 이 시간에 만나요.
안녕.